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트럼프 관세 이슈로 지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런 하락을 예견을 못합니다. 저는 뭐 예견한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딱 이 자리에서 하락이 나오겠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근거는 저는 차트적으로는 잘 모르겠다. 근데 이 하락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이런 하락폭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관점이 생깁니다. 관점이 어떻게 생기냐면은 우선은 이거거든요. 이번 주제는 연속적인 하락의, 하락의 흐름이냐 지금, 아니면은 추세를 깨는 척하는 페이크 무빙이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볼 겁니다. 우선은 <clears throat> 이제 이십 년 주기 차트를 한번 볼게요. 천구백구십육 년 때부터 이백사십일 선 보통 주봉 흐름에서 이런 자리를 안 깬다. 그리고 여기서도 백이십일 선, 그리고 여기서 또 살짝 깨는 흐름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여기서 또 추세가 왕창 깨지거든요. 이때가 아이티 버블 때의 움직임이고, 그리고 나서 사 년, 이천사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기울기가 낮은 형태로 사 년 동안 추세 채-, 채널 안에 있다가 또 리먼 사태로, 리먼 사태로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하락이 나오고, 또 여기서 또 이제 추세가 보시면은 추세가 이렇죠. 근데 또 시간 지나니까 추세가 또 이렇게 바뀌죠. 나스닥이 이런 형태, 이런 특성이 있다. 그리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 추세를 한 번도 안 깼다. 그리고 여기서 또 추세를 백팔십 일 정도 깨다가 여기서부터 또 추세를 이백사십일 선 계속 지켜주는 흐름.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깨고 다시 또 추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 코로나 때가 이제 여기서 이제 삼십 퍼센트 빠졌어요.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다시 추세 채널로 들어오죠. 그리고 여기는 이천이십이 년 명백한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백사십일 선 지켜주고 오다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휩쏘냐, 휩쏘여서 다시 올라가냐, 아니면은 하락장이냐죠. 하락장이냐.
근데 저는 휩소라고 보고 있어요. 이 근거가 무엇이냐. 우선은 저는 비슷한 구간이 코로나 때랑 좀 비슷하거든요. 여기 구간이랑 비슷해요. 어떻게 비슷하냐면은 여기가 엔켈이었단 말이죠. 여기 엔켈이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애플 차트로 볼게요. 그리고 국장 차트로 봅시다. 코스닥. 여기가 엔켈이었죠. 여기 엔켈이었다. 근데 이게 십일월 달에 이제 비트코인이나 미장 같은 경우는 갔잖아요. 그러니까 국장이 먼저 매를 맞은 거예요. 여기를 지금 들리는 거거든요. 미국 주식이. Retest라고 하죠. 어떤 값을 찍으러 가는 거다. 그래서 이 값을 지금 찍으러 온 것 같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값을 찍으러 왔다. 그러니까 국장은 먼저 매를 맞은 거예요. 그럼 이제 국장이 선행 차트가 되는 거겠죠. 흐름이 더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길을 얘 같은 경우는 지름길로 온 거고 얘는 삥 돌아서 온 거예요, 여기를. 그, 그러니까 뭐 재료, 어떻게 주보가 재료들을 활용하냐에 따라서 뭐 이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관점 하나랑 그리고 코로나 구간이랑 비슷하다 했잖아요. 코로나 구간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이번 사이클에 여기 기울기가 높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 높게 안 나온 기준으로 퍼센티지를 재보면은 이십이 퍼센트, 거의 다 왔거든요. 이십일 퍼센트 똑같죠? 여, 여기서 이렇게 코로나 구간 때는 여기서 왔는데 그러니까 여기로 재는 겁니다. 지금 여기로. 여기로 재면은 퍼센티지가 같다. 그러므로 다 내려왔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 테슬라 볼게요. 제가 최근 영상에 테슬라 칠백 달러 간다. 그리고 제가 오징어 게임 한 파동 세게 남았다 라고 했었는데, 아티스트 스튜디오, 아니, 한동훈 관련주면서 오징어 게임 관련주인데, 여기 이제 아티스트 스튜디오 패턴처럼 갈 것 같거든요. 단기간에 많이 뺐다. 단기간에 많이 빼고 지금 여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거고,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지금 횡보했다가 이제 또 이런 제가 뭐 이렇게 간다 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 이제 유월 달에 오징어 게임도 나오고 한동훈 이제 십이월 달에 주목을 못 받았으니까 분명히 뭐 여론조사 그런 것도 일 등 하면서 저는 대선 여당 대표 인물로 출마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장 걱정할 게 없다. 휩소예요, 제가 봤을 때는. 값을 그냥 찍어주러 간 것 같다. 이거는 이게 나오려면은 전체적인 종목들의 어느 정도 가격이 거품이 깨야 됩니다. 지금 많이 안 올랐어요, 종목들 전체적으로. 그리고 뭐 음, 이런 애들 좀 많이 올랐잖아요, 십일월 달에. 퀀텀, 양자 이런 애들 음, 좀 더 가야 돼요. 좀, 좀 더 가야 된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가야 돼요. 네, 이상입니다.